오픈격 보이는 라디오. 민성 우리 단발.
알려줘 뻔했다. <laughs> 진짜.
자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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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야 그래도 성인이잖아요. 제가 사실 십구 세 방송 맞습니다.
아, 그럼요.
네.
어, 희야야, 그러면 우리 일단은 자기소개 간단하게 했으니까
네.
그럼요.
우리 간단하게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, 형님들.
주량은 어떻게 되나요?
주량이요? 주량 소주로 쳤을 때?
예, 소주로.
예전에는 아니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한 한 병 반에서 두 병? 먹기 시작했어요.
음.
아니 근데 전에 더 자,
한 병 반에서 두 병 먹으면 취하긴 취합니까? 아니면 아, 취, 아, 됐,
취해요.
취하면 주사가 있습니까?
그럼 됐어요.
주사 있어요, 저.
무슨 뭡니까?
저 혀 짧아지고
아, 귀여운 그런 거.
음.
음.
앵기고.
기억나네요. 그때 여행 갔을 때도 좀 기억이 살짝살짝 나네요.
아니 <laughs> 왜 그래?
앵긴다고요? 앵긴다고요? 아, 예, 예. 어, 앵기고 또요, 또요. 오늘 좋, 좋습니다.
좀, 좀 앵기고
최고의 주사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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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요.
그리고 좀 이렇게 막 이런 데 있잖아요.
예,
이런 데나 이렇게 손가락 같은 거 이렇게
예.
예.
갖고 가서 살짝씩 깨물어요.
음.
이렇게 막 아프게 깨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앙 이 정도? 근데 앵기는 게 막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언니들한테 막 애교 부릴 때 이렇게 안기듯이 그런 앵기는 거.
예. 음, 아우, 정말 착한 주사네요.
술상 봐온나? 뭐 미션이고 뭐고 일단 술상부터 봐온나? 이거 먹자 그냥. 어?
음.
오늘 식사는?
자,
못했어요.
아, 배고프대.
배고프대요, 지금. 근데 먹, 먹, 먹고 싶은 건 뭡니까?
나 짱 배고파 지금.
뭐, 뭐 먹고 싶어?
보쌈 먹고 싶어요.
보쌈.
아, 보쌈 좋네요.
아, 안 돼, 안 돼.
응?
김치 먹어야 되잖아. 안 돼. <laughs> 왜?
아, 나 이런 거 이해 너무 빨라. 어떡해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<laughs>
아, 나 진짜. 아, 미안해. 아, 진짜.
아, 야, 우리 죽이 맞는 거야.
아.
우리는 죽이 맞는 거야.
아니, 오빠 내가 좀 사상이 더럽나 봐.
어. <laughs> 오늘 좋았네. 어, 분위기 후끈하네, 형님들. <laughs>
페이스북 좋아요, 유튜브 구독, 인스타 follow me.